오늘 본문은 세 개의 비유입니다. 지혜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의 비유, 달란트 비유, 그리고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세 비유는 모두 천국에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지옥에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첫째로 지혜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의 비유입니다. 열 처녀가 친구의 결혼잔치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모두 등불을 준비했고 불을 켜고 같이 졸았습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해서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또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혜 있는 여성도 또 어리석은 여성도 다 같이 졸았습니다. 존다는 것은 이 땅의 삶의 전체에 대한 비유입니다. 성도도 졸며 죄의 유혹에 빠집니다. 이 세상의 염려와 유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성도, 지혜로운 처녀는 믿음과 거룩한 행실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성령님 안에서 복음을 받고 그 영혼에 항상 복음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복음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죄용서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 결과로 그들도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졸면서 삶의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복음 말씀을 간직하고 그 결과로 믿음과 거룩한 행실의 열매를 맺고 있었습니다. 사단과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대적하여 싸우고 선한 일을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은 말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날을 기다리라고 합니다. 기름을 준비한 것은 복음 말씀 때문에 그 결과로 나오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처녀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도 성령님의 열매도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인생이 끝나면 문이 닫히고 그때는 기회가 없습니다. 주여 주여 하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너를 모른다고 하십니다. 오늘 비유의 결론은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깨어 있으면서 준비하라. 이 땅의 여러 가지 염려로, 이 땅의 유혹으로 흔들리기도 하지만은 졸기도 하지만 그러나 깨어 있도록 합시다. 준비된 자가 깨어 있는 자입니다. 복음 말씀과 그 결과로 삶의 열매를 맺고 있는 사람이 깨어 있는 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항상 복음 말씀으로 깨어 있으면서 준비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실 날을 준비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비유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주인은 종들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기고 다른 나라로 갔습니다. 각기 재능을 따라 달란트를 맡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달란트는 재능이라기보다도 직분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직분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쉽고 작은 직분을 맡았고 어떤 사람은 크고 어려운 직분을 맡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그 달란트가 내게 주어진 달란트, 나에게 주어진 기회가 적다고 탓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가장 적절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불평하지 맙시다. 십육 절에 장사했다는 것은 일했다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각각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씩 더 남겼습니다. 오랜 후에 십구 절, 오랜 후에 집 주인이 왔습니다. 오 절에 더디 오매와 같이 같은 단어인데 하나님 나라가 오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긴 인생 동안 이, 이 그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열심히 일했습니다. 가정을 세우고 직장일도 하고 교회에도 잘 섬겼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남긴 자들은 그것을 주인에게 가져왔습니다. 주인은 칭찬해 줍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많은 것으로 맡긴다고 하십니다. 작은 일은 이 땅의 일을 말하고 많은 일이라는 것은 천국의, 내세의 천국의 일을 말합니다. 착한 종은 충성된 종입니다. 주인에게 충성되기 때문에 착하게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맡은 종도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 나름대로 열심히 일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이 주신 그 달란트, 그 기회를 주님이 주신 재능으로 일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입니다. 게으름은 악하다고 합니다. 왜 악할까요? 착한 종과 비교해 보십시오. 착한 종들은 주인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열심히 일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하죠. 악한 종이 게을렀던 이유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는, 주인이 원하는 일에 부지런하고 부지런하지 않았고 게을렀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들이 악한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게으른 종은 두려워하였다고 합니다. 그는 주인이 은혜로운 분이라는 것을 모르고 가혹한 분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주인이 맡긴 일을 과감히 할 수 없었습니다. 그 근본 이유 역시 주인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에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직분에 충성된 자는 이 땅에서 열매 맺고 천국에서 상을 받습니다. 악한 자들은 어두운 데 쫓겨 이를 갈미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책망하시는 게으름은 주님이 맡기신 일에 충성되지 않은 것입니다. 게으른 종도 나름대로 새벽부터 밤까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을 수 있습니다. 자녀의 출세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따라서 살며 자녀를 양육하신, 양육하는 주님이 주신 직분에 충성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부지런했지만 주님께 주신 사명에는 게으를 수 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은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은 한심하고 답답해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착하고 충성된 종들은 주님이 맡기신 일에 충성했습니다. 그래서 착합니다. 착함과 악함의 기준은 사람들의 칭찬이 아니라 주님께 충성하는가 아닌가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많은 활동보다 주님이 주신 직분에 충실합시다. 어떤 일보다 가정을 세우는 일이 먼저입니다. 세 번째로 양과 염소의 비유 삼십일 절부터입니다. 양과 염소는 비슷하게 보입니다. 주님께서는 재림하셔서 마지막 날 심판날에 가려내실 것입니다. 양과 같은 사람, 염소와 같은 사람 가려낼 것입니다. 양과 같은 사람은 삼십오 절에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합니다. 천국을 상속하게 해주십니다. 양들 쪽에 분류된 사람들이 주인에게 묻습니다. 내가 언제 주인님, 예수님을 돌봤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때 사십 절에 말합니다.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 교회의 모든 성도를 말합니다. 교회의 지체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구제가 예배보다 중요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믿음이 분명한 성도는 성도를 향한 사랑의 실천이 반드시 열매로 나타납니다. 믿음도 없고 그래서 결과로 성도를 돌보는 사랑도 없는 자는 천국 백성이 아닙니다. 양쪽에 분류된 성도들은 성도의 가난과 어려움을 돕는 행동 전체를 종합하여서 공양한다고 표현합니다. 이 말은 섬긴다 혹은 집사 일을 한다는 뜻입니다. 성도들의 이 세상의 필요를 우리는 도와야 합니다. 각 성도는 서로에게 집사 역할을 해야 합니다. 모든 성도는 서로를 집사로 도와야 하지만 교회는 집사를 특별히 세워서 이 일을 조직적으로 합니다. 그렇게 교회를 세워갑니다.
집사가 이 일을 잘 감당하도록 기도합시다. 지금처럼 계속 헌금을 하여서 교회가 힘든 성도를 돕도록 도웁시다. 일을 잘하는 성도와 교회는 의인들로서 주님 재림 후에 눈에 보이게 나타날 그 나라에 들어갑니다. 그 나라에 들어갈 교회와 성도는 이미 이 땅에서 참교회 안에 들어와서 약한 성도들을 섬기는 집사적 직분을 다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세 가지 비유 모두 다 우리에게 일하고 열매를 맺으라고 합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의 삶에서 열매로 나타납니다. 힘을 다하여 성도를 섬깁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소망은 우리를 게으르게 하지 않고 부지런히 일하게 합니다. 지금 나는 주님께서 주신 직분에 부지런히 충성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주님 앞에서 주님이 맡기신 직분에 충성합시다. 직분을 게을리하는 경향이 있는 우리를 지금도 주님은 용서하시고 성령님을 보내 돕고 계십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열심히 일하지만 부족한 것은 하나님이 정죄하지 않으시고 자녀로서 사랑으로 다시 받아들여 주십니다. 받아들여 주신 다음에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는 일에 부지런히 힘쓰라고 격려하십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두려움과 게으름이 문제였습니다. 두려움이 게으름으로 이끌었습니다. 두려움은 여러 가지로 옵니다. 우울 때문이건 상황의 불확실성 때문이건 두려움의 노예가 되지 맙시다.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맙시다. 사명을 주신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 감정을 뒤로 던져버립시다. 눈 꽉 감고 오늘 해야 될 사명에 몸을 던집시다. 우울함과 두려움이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우울과 두려움 가운데서 충성합시다. 우리가 신실하게 충성하는 그동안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울과 두려움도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의 성품도 강하게 하실 뿐 아니라 강하고 담대한 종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복음 말씀을 굳게 붙잡고 거룩함과 경건함의 열매를 맺으면서 우리 주님 오실 그날을 맞을 준비를 하게 하소서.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들처럼 주님께 충성하기 때문에 부지런히 일하여서 주님 원하는 열매를 맺게 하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를 개인적으로 돌보고 또 교회에 헌금하는 것을 통해 교회 차원에서 어려운 성도를 돕는 일에 함께 참여하게 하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이 있는 성도들 주님 치유하여 주소서. 어려운 일 앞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나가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